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전할 이 이야기를 깨닫는 데는 무려 64년이 걸렸지만 그것을 전하는 데는 20분 남짓이면 충분합니다. 그만큼 솔직하고 진심 어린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희입니다. 처음 오신 분이라면 이 채널은 60대 이후의 삶을 더욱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한 공간입니다. 다시 찾아와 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환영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난 64년 동안 저는 실수도 많이 했고 마음이 크게 무너진 적도 있었습니다. 돈을 잃기도 했고 다시 벌기도 했으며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모든 순간들을 지나면서 저는 비로소 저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모든 경험을 다시 돌아가 겪어볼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배움들을 바탕으로 앞으로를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절에 저에게 지금의 깨달음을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갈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건 그 시간 동안 깨달은 것들입니다. 아마 들으면 고개를 끄덕일지도 모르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20살이든 70이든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삶은 때로는 냉정하고 어렵지만 그 안에서 배울 수 있는 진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실. 아무도 당신을 구하러 오지 않는다. 제가 삶에서 가장 먼저 배운 진실은 누구도 나를 구하러 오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건 듣기에 참 고되고 받아들이기엔 더더욱 냉정한 말입니다. 하지만 그게 진실입니다. 그 누구도, 정말 그 누구도 오지 않습니다. 부모님도, 형제도, 복권 당첨도, 배우자도, 연인도, 친구도, 예상치 못한 행운조차도 말입니다. 혹시나 하는 작은 기대는 마음 한켠에 품고 살아왔지만 대부분의 인생에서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은 오지 않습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이제는 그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남이 나를 끌어주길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고 오롯이 내가 나를 책임져야 합니다. 그 책임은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무거우며 때로는 억울할 정도로 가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인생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저 역시 오랫동안 남 탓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일이 안 풀릴 때마다 그 사람이 그렇게만 안 했더라면, 이런 상황만 아니었더라면 하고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마치 내 인생의 키를 다른 사람 손에 쥐어준 채 나는 어쩔 수 없는 희생자처럼 행동했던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결국 선택하고 반응한 건 바로 나였다는 것을요. 정당하든 그렇지 않든 내가 내린 반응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결국 인생의 방향도 내가 쥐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놀라운 건요. 비록 억울하게 느껴졌던 일일지라도 그 책임을 스스로 받아들이자 신기하게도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정리되었고 더는 남을 탓하지 않아도 되니 에너지가 생겼고 그때서야 비로소 제 힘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잘 말해주지 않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책임을 받아들이는 순간 바꿀 수 있는 힘도 내 안에 생긴다는 겁니다. 그 순간이 찾아오기 전까지는 늘 누군가가 나를 끌어올려주길 바랐지만 이제는 압니다. 내가 손을 뻗고 내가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요. 살면서 다시 해보고 싶은 일들도 많았지만 그 순간마다 얻은 교훈들이 결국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나를 구하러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인 그날부터 저는 비로소 앞을 보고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때부터 일들이 하나씩 풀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사람으로 살아온 대가 나를 잃어버린 시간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내일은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결코 보장되지 않는다고요. 오늘이야말로 진짜 선물이라고 말하곤 하지만 그 말의 무게를 진심으로 느끼게 된 건 훨씬 나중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제가 진짜로 하고 싶지 않았던 일들에 고개를 끄덕이며 살았습니다. 누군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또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말이죠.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 수많은 yes는 곧 저 자신에게 건네는 아니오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은 계속 뒤로 미뤘고 점점 제 삶에서 제 목소리는 작아졌습니다. 제가 그렇게까지 애를 썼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좋아 보이고 싶었습니다. 나를 좋게 봐주기를, 나를 편안한 사람으로 여겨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모습을 하나둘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말투를 고치고 표정을 숨기고 하고 싶은 말도 삼켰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까지 바꾼 저를 제가 좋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들이 원하는 모습이 되기 위해 노력할수록 제 진짜 모습은 점점 멀어졌고 마음속에 쌓인 허전함은 쉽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는 삶은 결국 아무에게도 진짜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연인에게 맞춰보려고 노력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기분에 따라 나를 바꾸고 내가 싫어하는 것도 마지못해 받아들이며 함께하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 사람은 결국 떠났고 남은 건 자존감이 무너진 제 자신뿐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붙잡기 위해 나를 잃는 건 결국 아무것도 지켜내지 못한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아무에게나 yes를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나와 맞지 않는 일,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 이미 마음이 떠난 일들에는 조용히 아니오를 말할 줄 아는 용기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보기엔 좋아 보이는 기회일지라도 내 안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면 분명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 나를 위한 길이 아닌 것 같다고요. 너무 좋게 들리는 말일수록 더 신중하게 걸러야 한다는 사실도요. 무엇보다도 시간은 결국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머뭇거리는 동안에도 시간은 앞만 보고 달려갑니다. 그렇게 흘러간 시간 앞에서 왜 그땐 그렇게 살았을까 라는 후회가 밀려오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선택을 해간다면 그 후회는 조금씩 줄어들 수 있습니다. 더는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이 원하는 삶에 솔직해지기로 다짐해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결국 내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 오히려 가장 빠른 순간이다. 제가 가장 자주 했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 늦었어. 이 말을 처음 내뱉었던 건 제가 32이었을 때였습니다. 42이 되었을 때도 또 그랬습니다. 그리고 50살이 되었을 때조차도 똑같은 말을 반복했죠. 마음속에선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갈망이 있었지만 늘 스스로에게 핑계를 대며 주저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끝날 땐 몇 살이야? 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워서 어디에 써먹겠어? 그렇게 하루하루 미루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50이 되던 해 저는 드디어 제 마음속의 목소리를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아직 나에게는 시간이 남아있다. 저는 그 순간 아주 단순하지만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더 이상 나를 행복하게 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바꿔야 한다. 그렇게 저는 다시 책을 폈고 결국 자연식 영양학을 전공하기 위해 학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몸도 마음도 쉽지 않았지만 저는 끝까지 해냈고 지금까지도 그 결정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 결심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얼마나 후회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가끔 그런 생각이 듭니다. 32, 42, 50살, 그때마다 너무 늦었다고 말했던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32이었을 때 저는 대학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시간도 체력도 경제적 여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시작해봤자 졸업하면 36, 37 누가 날 뽑아줄까 하고 스스로 가능성을 꺾었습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한다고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는 의심이 계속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64이 된 지금 돌아보면 그때 시작만 했어도 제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겁니다. 36이나 37 그 나이는 지금의 저에게는 그저 부러운 젊음일 뿐입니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3년 뒤는 언젠가 반드시 도착합니다. 그 3년이 지나고 나서 당신이 할 수 있는 말은 단 두 가지입니다. 그래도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있다. 혹은 그때 왜 시작하지 않았을까? 이 두 문장 중 어떤 걸 말하고 싶으신가요? 시간은 어차피 흐릅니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가장 빠른 순간일 수 있습니다. 멈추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다. 혹시 당신도 기억하시나요? 예전 대중가요 가사 중에 사랑은 전쟁 같다고 했던 말. 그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때론 전쟁처럼 어렵고 노력 없이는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랑은 전쟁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사랑은 그저 마음속에서 느끼는 감정이나 달콤한 말로만 유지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결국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그 말에 어울리는 행동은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 사람이 날 기분 좋게 해줄 때만 사랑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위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가 진짜 사랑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말보다는 행동이, 기대보다는 실천이 사랑을 유지하는 진짜 힘입니다. 제 주변에서도 수많은 부부들이 이혼하거나 멀어졌습니다. 그 이유가 바람이나 외도 때문인 경우는 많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무관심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그런 무관심 속에 결혼 생활을 흘려보낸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는 모든 것이 당연해졌습니다. 함께 있는 것도, 매일 아침 마주하는 얼굴도, 말없이 차려진 밥상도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줄 거라 믿었던 것들이 점점 메말라가고 있었지만 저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아니, 눈치채고도 외면했을지 모릅니다. 결국 서로의 마음은 천천히 멀어졌고 대화는 줄어들었고 연결은 끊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 다시 돌아보면 단 한두 번이라도 용기 내어 따뜻한 말을 건넸더라면, 함께 산책이라도 나갔더라면 지금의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지나간 시간에 만약이라는 말은 아무 의미가 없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는 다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은 남아 있습니다. 관계라는 건 단지 함께 있는 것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힘든 말도 꺼내보고 고맙다는 말도 자주 건네야 합니다. 보고 싶을 때 전화하고 사소한 말다툼이 있었더라도 먼저 손 내밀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부부 관계든 오랜 친구 사이든 직장 내의 동료든 다 똑같습니다. 수많은 소중했던 관계들이 멀어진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번엔 내가 하지 말고 상대가 먼저 연락하겠지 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런데 결국 그 전화는 오지 않았고 우리는 서로를 기다리다 잊게 되는 겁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먼저 연락하는 사람, 아니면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다 관계가 흐려지는 사람. 저는 이제라도 먼저 마음을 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사랑이고 진짜 우정이며 진짜 인생의 태도라고 믿습니다. 돈이 행복을 사주진 않지만 선택의 자유는 줄 수 있다. 돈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돈이 행복 그 자체를 사줄 수는 없다는 것을요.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돈은 선택지를 만들어주고 그 선택지는 결국 자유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동안 돈을 쫓았습니다. 단지 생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사회적인 지위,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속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받지 못할 때, 사랑받는 느낌이 들지 않을 때, 저는 그것을 대신할 무언가를 돈으로 사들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 제 집안에는 물건이 가득합니다. 값비싼 그릇들이 진열된 장식장이 하나 있습니다. 당시에는 그것을 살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어쩌면 그 잠깐의 위로가 필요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그 그릇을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드는 생각은 단 하나입니다. 이걸 살 때 쓴 그 돈이 지금 나에게 남아 있었더라면. 정직하게 말하자면 지금은 그 물건들보다 그때의 돈이 더 간절합니다. 더욱 허무한 건 그렇게 아끼며 모은 그릇들을 자식들조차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물려받고 싶은 건 추억이 담긴 시간이지 유리장 속의 값비싼 그릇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저는 죽음 정리라는 단어를 자주 떠올립니다. 언젠가는 나 없이도 집이 정리되어야 할 날이 올 테니까요. 앞으로 몇 년 동안 저는 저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남겨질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씩 짐을 덜어낼 계획입니다. 그렇게 하면 지난 세월 무심코 흘린 돈의 일부라도 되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돈으로 하루쯤은 과감히 쉬어볼 걸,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떠나볼 걸, 친구와 따뜻한 밥 한 끼를 더 나눠볼 걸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물건을 살 때의 만족은 잠깐이었지만 경험으로 남는 감정은 오래도록 남았을 텐데 말이죠. 지금 저는 64입니다. 여전히 일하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 그 일이 더 이상 제게 큰 즐거움을 주지 않습니다. 은퇴를 기다리는 마음은 점점 간절해지는데 과거에 그렇게 물건에 쏟아부은 돈이 조금만 아껴졌더라면 어쩌면 지금쯤은 좀 더 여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진심으로 깨닫습니다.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요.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건 늦은 나이에도 여전히 중요한 일입니다. 돈은 삶의 도구로 사용되어야지 결코 삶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짜 멋진 사람은 조용하고 단단한 사람이다.
당신은 혹시 이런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자리에 들어서기만 해도 시끄럽지 않고 눈에 띄려 하지도 않는데도 이상하게도 주변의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 조용한데 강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 저는 오랫동안 그런 사람을 부러워하면서도 정작 저는 반대 방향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주목받고 싶었고 사람들이 나를 보면 멋있다, 재미있는 사람이다라고 느끼길 바랐습니다. 친구들은 농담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너 오기 전에 이미 네 기운부터 느껴졌다니까. 그땐 그런 말이 뿌듯했지만 사실은 마음속이 늘 어딘가 불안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많은 관계를 겪고 많은 감정을 흘려보낸 후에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진짜 자신감은 소리치지 않는다는 것을요. 조용히 자기 자리를 지키며 굳이 나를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그 감각. 말수가 적더라도 중심이 잡힌 사람, 스스로에게 떳떳한 사람은 누구보다도 강하게 보인다는 사실을요. 지금은 한 공간에 들어설 때 그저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으로 존재하는 것이 얼마나 편안하고 평화로운지 압니다. 이 깨달음에 도달하기까지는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무리하고 웃기지도 않은 말로 분위기를 띄우고 나를 과장하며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으려 했던 지난 시간들. 그 모든 노력들은 결국 제 마음속의 공허함을 더 키울 뿐이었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진짜 멋진 사람은 조용히 숨 쉬듯 살아가며 필요할 때만 말하고 불필요한 싸움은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는 것을요. 스스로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삶, 그게 진정한 평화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는 삶에서 불필요한 소란을 하나둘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오해하면 어떡하지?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사라지자 마음이 정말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자꾸만 나를 끌어들이는 말, 기분 나쁜 농담, 다른 사람 험담 같은 것에서 천천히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느꼈습니다. 아, 이제야 진짜 나답게 살고 있구나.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내가 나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어릴 적 어머니께서 자주 하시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사람 욕을 앞에서 쉽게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떠난 뒤에는 너에 대해서도 똑같이 말하고 있어. 그 말이 그땐 그저 옛말처럼 들렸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의미가 얼마나 깊은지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괜히 휘말리지 마세요. 남의 이야기에 쉽게 섞이지 마세요. 결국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아닌 침묵으로 자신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순간 삶이 비로소 또렷해진다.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죽습니다. 이 말을 처음 들으면 마음이 싸늘해질 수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불길하고 외면하고 싶은 주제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 사실이 오히려 위로가 된다고 느낍니다. 죽음이라는 한계는 우리에게 지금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일깨워주기 때문입니다. 삶이 끝이 있다는 걸 진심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저는 모든 것이 또렷해졌습니다. 무엇을 소중히 해야 하는지, 무엇은 미련 없이 흘려보내도 되는지를 구분할 수 있게 된 거죠. 살면서 우리는 자주 다툽니다. 말하지 못한 마음을 숨기고 사랑한다는 말조차 망설일 때가 많습니다. 지금이 아니어도 나중에 말하면 되겠지. 내일이 오면 풀어야지 하고 미루지만 사실 그 내일이 영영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우리는 자꾸 잊고 삽니다. 하지만 죽음을 떠올리는 순간 그 모든 감정은 정리됩니다. 미뤄두었던 고백, 참아왔던 용서, 놓쳐버린 기회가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죠. 얼마 전 우리 가족에게도 큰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소중한 한 사람을 떠나보낸 후에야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을 하지 못하고 살았는지 절감했습니다. 괜찮아 라는 짧은 말조차 더는 전할 수 없고 함께 웃었던 식탁의 풍경도 이제는 기억 속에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기다리다가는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간절히 말하고 싶습니다. 소중한 기억을 지금 만드세요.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오늘부터요. 삶은 한 번뿐입니다. 그 사실이 슬픈 게 아니라 오히려 해방감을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남의 기준에 얽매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고 하고 싶었던 말은 오늘 전하고 보고 싶은 사람에겐 지금 전화하세요. 가까운 곳이라도 좋으니 여행을 떠나고 마음속에 맺힌 원망은 내려놓으세요. 복수심에 얽매이지 말고 스스로를 위해 용서하세요. 존재만으로 버티는 삶은 결국 버겁기만 합니다. 그러니 제발 그냥 존재하지 말고 진짜로 살아가세요.
지금 이 순간이 당신 인생의 전부이자 유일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기회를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떠나기 전에 꼭 전하고 싶은 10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첫째, 누군가 당신을 진심으로 생각했다면 행동으로 보여주었을 겁니다. 기다리지 마세요. 마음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법입니다. 둘째, 질투는 거울입니다. 타인을 보며 느끼는 부러움이나 비교심은 결국 당신 안의 갈증을 비춰주는 반영일 뿐입니다. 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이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조용히 발을 옮기세요. 셋째, 세상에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없습니다. 다들 어딘가 부족한 채로 그저 오늘을 버텨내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져도 괜찮습니다. 넷째, 건강은 결국 인생의 바탕입니다. 자동차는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기름도 갈아주면서 정작 내 몸은 방치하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연료를 주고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무리하지 않게 관리해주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섯째, 수많은 지인보다 진심으로 당신 곁을 지키는 단 한 사람만 있으면 됩니다. 오래된 친구 하나, 전화 한 통이면 달려와 줄 사람 하나. 그런 사람을 지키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여섯째, 당신이 계속 허용하는 일은 계속 반복됩니다. 작은 무시는 결국 큰 상처가 되고 지나친 희생은 결국 당연함이 되어 돌아옵니다. 경계를 세우세요. 당신 자신부터 지켜야 합니다. 일곱째, 변화를 만드는 힘은 언제나 꾸준함입니다. 순간적인 열정보다 조금씩이라도 계속하는 힘이 결국 삶을 바꿉니다. 아무리 의욕이 넘쳐도 꾸준함이 없으면 바람처럼 사라지고 말죠. 오늘 한 걸음, 내일 또 한 걸음. 그게 가장 강한 힘입니다. 여덟째, 인터넷에서의 말다툼은 절대 남는 게 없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예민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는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큰 지혜입니다. 아홉째, 침묵은 무기입니다. 말없이 지켜보는 것, 가만히 미소 짓는 것, 불필요한 감정을 덜어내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의 품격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열 번째, 인생은 짧습니다. 웃을 수 있을 때 웃으세요. 길 가다 마주친 사람에게도 먼저 미소를 건네보세요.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 자신의 하루가 더 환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지난 64년 동안 배워온 것들을 단 20분 안에 꾹꾹 눌러 담아 전해드렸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속 어딘가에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불씨가 오래도록 꺼지지 않도록 지금 무언가를 해보세요. 다시 보고 누군가와 나누고 직접 실천해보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내용을 삶 속에서 살아내는 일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아주 듣고 싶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얻게 된 중요한 깨달음이 있다면, 혹은 이제야 비로소 말할 수 있는 진심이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는 하나하나 읽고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진심을 나눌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당신의 삶이 따뜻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